미안해, 여보. 책임이라는 말이 이렇게까지 무거울 줄 몰랐어. 감당할 수 있을 줄 알았어. 내가 너무 오만했어.
당신 잘했어.
잘했다니?
이 회사나 조직 이거 실체가 없는 거야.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중요한 거지. 뭐 회사나 조직은 다시 만들 수 있지만 사람은 잃어버리면 못 얻는 거야. 당신 너무 잘했고 자랑스러워. 끝까지 자기 부하 직원을 지키려고 최선을 다했잖아.
결국 못 지켰잖아.
당신이 그 윤솔 씨 교도소 면회 갔다 오면서 했던 말 나 잊지 못해. 역경에 굴하지 않는 인내심을 가진 사람과 그 삶을 지지해주는 사람이 만났을 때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한번 보여주자고 했던 말. 자기 신념에 이 정도 베팅할 수 있는 멋진 여자. 대한민국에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.
아버지 어머니! 제가 또 타이밍을 잘못 잡았나요? <laughs> 데이빗이랑 중국 아이가 만났거든요. 아버지 쪽에 맞았어요.
어? 그게 무슨 소리예요?
나 대한민국에서 제일 멋진 여자 최영은 씨 남편이야. 강치한 따위한테 쉽게 당하지 않아.
<laughs> 당신도 참. <laughs>